구기자의 장바구니즈 시작합니다. 쿠키뉴스 구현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알짜 정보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장바구니즈의 구현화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정보 준비하셨나요?
네, 불황 속에서도 나홀로 성장을 계속하고 있는 시장이 있습니다. 바로 반려동물 산업, 이른바 펫시장인데요. 최근 반려동물 돌봄 인구가 1,000만 명을 넘어서며 남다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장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소비력이 높아지고 있고요. 특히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키우는 펫팸족, 즉 펫과 패밀리의 합성어인 펫팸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말이 이제 익숙할 시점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펫시장 상황을 알아보고 또 반려동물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팁도 함께 알아봅니다.
네, 애완동물이라는 말에서 반려동물이라는 말이 많이 사용되는 것도 인식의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전 풍경을 떠올려 보면 강아지들, 개들은 목줄에 묶여서 잔반을 밥으로 먹는 이런 존재였는데 요즘은 패딩도 입고 사람 간식보다 더 비싼 수제 간식도 먹고요. 많이 달라졌어요. 이에 따른 유통과 변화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진 건가요?
네, 사실 외로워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사회의 개인화 현상이 매우 뚜렷해지고 있잖아요. 또 사람들이 관계를 맺는 것을 그리 필요하게 여기지 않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고요. 또 결혼과 출산의 필요성에 대한 의문도 커져가면서 1인 가구 혹은 또 2인 가구의 증가도 빨라지는 추세이고요. 그러다 보니 사회 전반적으로 자이든 타이든 홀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최근 국내에서 반려동물 인구가 빠르게 증가한 것으로 또 보입니다. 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의 증가에는 사회적 변화가 배경으로 있었군요. 혼자 있기는 싫은데 누군가는 없고 이 감정을 나눌 상대를 찾다 보니까 반려동물을 찾게 되는 거죠.
네, 전에 비해서 타인과의 소통 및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혼자 지내는 시간도 많아지고 또 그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다 보니까 혼자 지내는 시간에 또 다정한 손길을 그리워하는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찾게 되는 거죠. 특히 고령화 그리고 저출산 현상이 지속될수록 혼자 사는 인구 늘어나면서 반려동물 인구가 앞으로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하기도 한데요. 이 반려동물을 키우면 실제로 외로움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나요? 키우면 장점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요.
네, 실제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laughs> 일단 친구나 가족이 생긴 것 같다는 느낌을 가장 많이 들었어요. 특히 젊은 세대가 많이 공감했고요. 또 반려동물로 인해서 웃을 일이 많아지고 또 외로움이 달래지고 가족 분위기도 활기차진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또 책임감도 가지게 되고 보다 성격도 온화해지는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면도 많이 있네요. 그럼 주로 어떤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죠? 이렇게 생각나는 건 고양이, 강아지 이 정도거든요.
네, 맞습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또 양육 경험이 가장 많은 반려동물이 강아지 그리고 개가 79.8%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으로는 금붕어, 열대어, 또 고양이, 햄스터, 거북이, 토끼 순이었다고 합니다. 네.
금붕어도 많이 키우시는군요. 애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강아지나 개, 주로 전문샵에서 사게 되는 거죠?
반려동물의 입양은 주로 지인을 통한 분양으로 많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펫샵에서의 구입, 그리고 파양되었거나 유기된 동물의 입양이 그 다음이라고 하고요.
반려동물의 파양과 입양에 대해서도 사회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유통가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반려동물 시장이 커지고 있으니까 관심이 많이 보일 텐데요. 우선 기본적으로는 먹을거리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도 깜짝 놀란 사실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되게 고급스러운 음식들, 예를 들어서 홍삼이나 한우, 연어, 홍게, 통북어 이런 것들이 고급 식당의 식재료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요. 반려동물 사료에 함유된 재료들이라고 합니다. 네, 요즘에는 단순 사료를 넘어서 사료의 고급화가 대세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불을 지핀 곳이 K사인데요. 2015년 홍삼을 섞은 사료를 출시하면서 홍삼이 사람만 먹는 거다라는 고정관념을 깨줬고요. 또 홍삼 함유 북어 농축액 분말, 영양제 같은 것들을 출시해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와, 사람도 <laughs> 먹기 힘든 홍삼을 이제 강아지들이 사료로 먹는 셈인데요.
네, 네, 맞습니다.
또 어떤 제품들이 나와 있나요?
네, C사 역시 연어, 그리고 호박, 연어와 야채를 넣은 사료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두 제품 모두 반려견의 식이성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옥수수나 콩 등의 곡물 성분을 제거하고 필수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는 연어를 원재료로 만들었다고 해요. L사 같은 경우도 반려견에게 유해할 수 있는 농약이나 인공 향생료나 육골분 등의 부속물을 배제하고 순수 정육만을 사용해서 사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해당 제품에는 유기농 한우와 홍삼, 어류 오일, 아미씨, 홍게 분말 등이 원료로 사용됐다고 해요.
와, 유기농 원료까지 사용된다니 정말 상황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반려견 전용 우유까지 나왔다면서요.
네, S우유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 전용 우유를 출시했는데요. 반려동물은 체내 유당분해 효소인 락타아제가 없기 때문에 일반 우유를 섭취하면 구토나 설사, 위장장애가 난다고 해요. 그래서 전용 우유가 유당을 분해해서 소화 흡수가 용이하게 만든 것이죠.
반려동물 먹을거리 시장이 고급화되고 있는데 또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네, 사료와 캔 중심이었던 반려동물 먹을거리가 점차 세분화 그리고 전문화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오리 안심이나 연어 오븐 구이, 또 야채 스튜 등 반조리 또는 조리가 필요한 반려동물 식품과 간식 판매량이 늘고 있습니다. 귀찮아서 바로 따서 부어주기보다는 한 번이라도 데워서 조리해서 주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와, 정말 사람이 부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반려동물 먹을거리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온오프라인 매장도 분주하다고요?
그렇습니다. 엘백화점 같은 경우는 반려동물 관련 매출이 1년 사이에 22.5%나 급증했다고 해요. S그룹의 이마트 역시 전용 펫샵이 전국에서 33개 매장을 운영 중이고 엘마트 역시 전용 펫샵을 23개나 열었습니다. 또 1인 가구 증가 영향으로 GS25 등 편의점에서도 강아지 간식을 구입할 수 있어요. 네.
그러게요. 요즘 편의점에서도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온라인 샵이 가장 기본적인 구입처죠.
네, 맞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A사 같은 경우에 반려동물 전문샵뿐 아니라 반려동물 패션 브랜드를 선보이고 있기도 해요. 또 I사 역시 반려동물 전문 몰을 런칭하고 또 다양한 상품 그리고 관련 정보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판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과 의료 또 훈련 등 반려동물의 삶 전반에 걸친 정보를 맞춤형 큐레이션 서비스로 제공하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회원이 자신의 반려동물 종류를 등록하면 해당 정보를 바탕으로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받기도 한다고 해요.
훈련에 대한 정보도 받을 수 있다니 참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또 어디에서 반려동물 관련 쇼핑을 할 수 있나요?
바로 면세점입니다. 면세점에서도 반려동물 용품 브랜드를 입점시키고 있는데요. S면세점 같은 경우는 반려동물 용품을 찾는 고객 수요를 예상하고 업계 최초로 반려동물 용품 브랜드를 인터넷 면세점에 입점시켜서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좀 고급스러운 품목들만 들어갈 것 같은 면세점까지 포함이 된다니 이제 유통 채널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 반려동물을 키우다 보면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가구인데 반려동물 가구 시장은 어떻습니까?
네, 가구업계도 바쁩니다. 이사 같은 경우에는 반려견과 반려묘 전용 가구 시리즈를 선보였어요. 원목으로 만든 애견 하우스나 옷장, 선반장 등 전용 수납장을 구성해서 애견용품을 별도로 관리하고 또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다른 업체들도 반려동물 전용 가구 브랜드를 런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서 말씀하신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펫팸족이 늘면서 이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가전들도 늘어나고 있다고요?
네, 펫팸족의 경우에는 일반 가전과 다른 시선으로 가전 제품을 고르는데요. 반려동물 한 마리를 키우는데도 한 사람 못지않은 가사노동이 필요한 만큼 가전제품을 골라도 이런 수고로움을 덜어줄 만한 제품을 고르게 됩니다.
그러게요. 이 개나 고양이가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사실 그 특유의 퀴퀴한 냄새가 나거든요. 이 소파나 침대 같은 데 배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최근에 공기청정기가 반려동물 냄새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른바 대표적인 펫팸 가전 중에 하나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기 때문에 애완동물을 기르는 집에서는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네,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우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털 날림도 있어요. 이걸 해결해주는 가전제품도 있나요?
네, 사람 없이도 실내를 청소해주는 로봇 청소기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미세먼지나 동물의 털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제품도 나와 있는데요. 혼자서 집에 있는 애견이나 애묘들이 로봇 청소기를 자신의 장난감으로 여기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귀엽네요.
네.
<laughs> 그런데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의 가장 걱정거리가 사실 반려동물이 인간보다는 수명이 짧다는 점입니다. 그 전문 병원에 대한 수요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전국의 동물병원이 지난해 400개 이상 늘어서 현재 3,000개를 넘어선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그래서 반려동물 병원도 갈수록 전문화되고 특화되고 있는데요. 반려동물 전용 안과는 물론 치과, 비만 클리닉도 생길 정도라고 합니다. 부정교합으로 씹는 데 문제가 있거나 또는 염증이 있거나 통증이 있는 강아지들을 위해서 교정 치료도 있다고 해요.
와, <laughs> 병원만 전문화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시설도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반려동물 전용 호텔, 그리고 유치원, 미용, 그리고 카페까지 다양한 서비스와 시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반려동물을 데리고 떠날 수 없는 여행을 갈 때 호텔에 맡겨두면 되고요. 또 탄산수 스파, <laughs> 그리고 머드팩까지 장착한 미용실에 반려견을 대신 산책시켜주는 도그워킹 서비스도 등장했습니다. 또 반려동물 유치원도 있는데요. 배변 훈련과 함께 짖거나 또 물지 않도록 예절 교육을 하고 또 다른 반려동물 친구들과 어울리고 낯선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사회화 교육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네, 반려동물 예절 교육 또 사회화 교육은 어떤지 궁금한데요.
제가 또 놀란 부분이 있어요. 반려동물 보험도 등장했더라고요. 사실 사람의 경우는 국민건강보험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지만 반려동물은 아프면 100% 주인이 부담을 해야 되잖아요. 아마 이런 내용 때문에 등장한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사람들도 보험이 있듯이 반려동물도 보험이 필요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H사, S사, L보험사 등이 이미 반려동물 보험 상품을 내놓았습니다. 자동차 보험처럼 1년 보험료를 내고 해마다 갱신하는 방식으로 월납도 가능하다고 해요. 보험료는 보통 연 40만 원 후반대 가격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반려동물 의료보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 가입 자격이나 조건이 달라지나요?
네, 반려동물 의료보험은 애완동물의 크기나 나이에 따라서 가입 조건이나 가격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L보험에서 출시한 보험의 경우에 6세에서 7세 이하의 반려견만 가입이 가능하다고 해요. 또 11살이 넘으면 심사를 거쳐서 갱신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을 보장해 주는 건가요?
상품의 대부분이 치명상을 입거나 또 큰 수술을 앞둬야 되는 상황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디스크, 뼈 골절이나 종양 등도 보장 내용에 포함되는데요. L보험의 경우에 수술, 입원형 상품은 수술 회당 최대 150만 원, 입원 하루당 최고 10만 원을 보장한다고 해요. H보험 같은 경우는 반려견의 질병과 상해뿐만이 아니라 반려견이 다른 반려견에게 입힌 피해도 2천만 원 한도로 보장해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장 내용을 보면 우리가 보통 동물병원을 찾아갔을 때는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특히 동물은 어디가 아프다고 말을 못하니까 전체적인 검사를 할 때가 많잖아요.
네, 실제로 반려동물이 동물병원을 찾는 가장 흔한 이유인 백신을 맞는다거나 예를 들어서 광견병이나 심장 사상충 등과 같은 질병이나 중성화 수술, 또 슬개골 탈구 등은 보험 항목에 없거든요. 그런 부분은 앞으로 개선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합리적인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험뿐만 아니라 금융상품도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반려동물에게 유산을 남겨주는 펫신탁이 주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laughs>
이 펫신탁은 현재 주인이 사망하거나 병 등으로 또 반려동물을 돌보기 힘들어지는 상황을 대비해서 새로운 주인에게 양육자금을 전달하기 위한 신탁 계약입니다.
국내에도 관련 상품이 있을까요?
네, 국내에서는 K은행이 최초로 반려동물을 위한 신탁 상품을 출시했는데요. 만 19살 이상의 개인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고요. 일시금을 맡기는 경우에는 200만 원 이상, 또 월 적립식인 경우에는 10,000원 이상 내면 가입이 가능하고요. 납입 최고 한도는 1,000만 원입니다.
위탁자가 사망하기 전에 새로운 반려동물 부양자를 지정한 경우에는 신탁한 재산을 일괄 혹은 분할 지급하게 되고요. 최근에는 가입 대상을 개로 한정했었지만 최근에는 고양이까지 확대했다고 합니다.
1인 가구, 노령화 등 사회 현상으로 수요가 더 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반려동물을 잘 키우는 팁을 좀 알아볼게요. 특히 요즘에는 고양이에 관심 갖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2002년에 고양이를 기른다고 응답한 이들이 전체 인구의 0.3%였다고 하는데요. 2015년에는 4%에 이르러서 13배 이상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고양이의 인기 비결이 뭘까요?
글쎄요, 훈련하지 않아도 알아서 대소변을 가리고 또 강아지처럼 시끄럽게 짖거나 또는 집을 더럽히지 않는다는 어떤 인식 때문인 것 같습니다. 또 강아지만큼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거나 분리불안을 느끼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혼자 둘 때 좀 더 낫다고 합니다.
네, 비싼 걸 사주는 것보다 고양이의 경우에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기 때문에 그 생활 환경을 좀 맞춰주는 게 더 도움이 될 텐데요. 생활 환경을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캣타워라고 다 아실 것 같은데요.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것을 고양이들이 즐긴다고 해요. 그래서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 독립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에 자신의 체취가 묻은 푹신한 방석이나 담요를 깔아주면 좋다고 하고요. 또 움직이는 것에 대한 호기심이 있기 때문에 어떤 구경거리나 어떤 혼자 놀만한 것 리들을 또 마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소리에 민감해서 놀라고 불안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용한 것도 중요하다고 해요. 또 이제 뭐 이렇게 어딘가를 긁거나 발톱을 긁는 등 어떤 스크래치 행동을 자주 고양이가 보이는데요. 영역 표시뿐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행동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스크래처는 여러 곳에 놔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네, 무조건 좋은 면만 보고 구입하거나 입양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한 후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펫 시장 이렇게 성장할까요?
네, 관련 업계에 따르면 국내 반려동물 시장 규모가 지난해 기준 1조 8천억 원 규모에서 2020년이면 6조 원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향후 5년간 연간 25%씩 증가할 것으로 전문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정부도 지난해 반려동물 관련 산업 육성 태스크포스를 출범해서 반려동물 산업을 신성장 사업으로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인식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어요.
네, 아직까지 반려동물 양육 문화가 성숙하지 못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실제 반려견의 소음 그리고 배설물로 인한 이웃 간의 다툼 같은 것들이 최근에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반려동물을 둘러싼 갈등 같은 것들이 낯설지 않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양육하기 위해서 좀 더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반려동물 인구가 늘면서 학대와 유기 사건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은 있나요?
네, 앞으로는 동물 학대와 유기를 막기 위해서 법률이 대폭 강화됩니다. 동물 학대 시에는 징역 2년 그리고 벌금 2천만 원까지 선고받을 수가 있고 또 유기할 때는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또 동물 학대 전담 수사반을 만들어서 반려동물 관련 신고에 포상금을 주는 이른바 페파라치 제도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네, 반려동물과 함께 할 때는 무엇보다도 책임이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꼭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바구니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현화 기자 고생하셨습니다.